호세 바덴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다. 그는 선장인 아버지와 함께 영국 왕의 해상 제국을 호위하며 바덴이 바다의 신에게 축복받은 회중시계를 받았기 때문에 해조와 파도는 모두 그를 따를 것이며 그의 항해를 지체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영국 왕에게 골동품을 운반 중이던 한 척의 배가 돌아오지 않았는데 그 배에 승선한 뱃사공과 바덴의 아버지조차 바다에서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오래 지나지 않아 호세는 한 소식을 들었는데 그 실종된 배에 실린 중국에서 온 골동품 우산이 현재 올레투스 장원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발견되었다는 것이다. 예전에 황실기사, 그는 스스로 이 저주받은 땅에 발을 들여놓기로 결심을 한다. 아버지의 행방을 찾기 위하여 나만의 영광을 되찾을 것이다. 나 잡아봐라.
끼끼끼끼끼. 으이차. 어, 어디 갔지?
항해사 지금 획득하세요.